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그 말대로 악소리 사십칠 번 외치셨지.
뭐야, 일본인인가? 모랄 소문.
소문? 샤오몬 아니야? 샤오몬?
트위치 못하는 나라 세 개국인데 뭔지 알아?
중국, 북한, 한국 아니야?
어. <laughs> 라인업 봐라. 역시 공산주의의 한국.
아니 한국이 이거 상대 배지야 뭐야?
백이현 뭐야?
하늘이 잿빛이라서 뭐야?
케이드 구사 뭐야?
<laughs> 후사가 어딨어?
프링글스 하든 스파, 스파이시 그 포테이토 뭐야?
지 이름도 못 읽어 쟤는.
아, 그럼 이제 봉인해제 한번 해볼까?
뭐야 쟨?
저기요.
아닌가? 아 지금 형 독창가?
<laughs>
아,
지름길, 아 씨발. 아이, 아, 아, 아.
나 지름길 어딨어? 아, 우리 팀 저 에르빈 스미스 닉네임이 이상한데요?
오!
보지 않는 손. <laughs> 해줘, 씨발.
야, 자 에르빈 에르빈 스미스는 진격거 아니야? 에르빈 스미스 보이지 않는 팔.
되게 그냥 커튼 봐.
밀어주기.
아이 쌍놈 진짜. 아 뭐야? 아니 코너가 어디야? 씨.
아, 뭐야, 어디 있어, 이거 코너가. 아, 뭐야.
아이 뭐, 아이 뭐, 아 똥맵이야. 리탄 안 된다.
어?
아이씨.
<laughs>
십 미터.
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야, 뭔 맵이냐 이거?
이, 야 방금 밀어줬다. 서킷 아니야 이거?
아니 당연히 당연히 서킷이지.
뭐야, 서킷 신앙이 궁금한 거 아니었어? <laughs> 서킷.
아니 그게 궁금하겠냐?
<laughs> 내가 아는 그거.
야, 집 있으면 빌리지 아니야?
<laughs>